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오늘도 멤버분의 질문이 계셔서 읽고 응답해 보겠습니다. 먼저 질문 들어봅시다.
안녕하세요. 미국 유학 고수님, 몇 년 전 영상 중에 미국 석사는 가성비가 미국 박사보다 별로라고 하셨는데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셨는지 궁금합니다. 항상 진실된 말씀 감사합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미국 석사는 가성비가 박사보다 별로다라고 했던 이유는 비용 대비 얻을 수 있는 혜택의 차이 때문입니다. 특히 가난한 유학생들에게는 학위가 단순히 공부만이 아니라 경제적인 투자이기 때문에 더 신중해야 합니다. 1. 미국 석사는 학비 부담이 크다. 미국 석사 과정은 대부분 자비 부담입니다. 반면 박사 과정은 연구조교 RA나 강의 조교 TA 같은 펀딩 장학금, 생활비 지원 포함을 받을 확률이 높죠. 석사는 2년 동안 학비를 내야 하는데 주립대도 연간 3만에서 4만 달러 이상이 들고 사립대는 더 비쌉니다. 반면 박사는 지원만 잘하면 5년 동안 등록금 면제 월급까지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말이죠. 저는 석사하면서 학비 면제를 받았고 월급도 박사 과정의 절반 정도를 받았습니다. 저희 랩 애들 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석사 과정에서 펀드를 받았을까요? 그건 바로 제가 미국에서 연구비가 넘친다는 바이오테크놀로지로 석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컴퓨터 기술을 연구하는 핫한 연구였어요. 제가 석사학위 학비 면제받고 월급도 박사 과정의 절반 수준으로 받았던 건 다 저의 전공을 선택하는 노하우였습니다. 컴퓨터 플러스 바이오의 만남, 시너지가 있는 전공이었죠. 거꾸로 하면 힘들겠죠. 문과에 돈 안 되는 철학이나 역사학 석사 같은 데는 돈 한 푼 못 받겠죠. 2. 석사 학위의 취업시장 가치가 애매하다. 미국 기업에서는 학사 실무 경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반면 박사는 연구직, 고급 엔지니어, 교수직 같은 고급 일자리로 연결될 확률이 높죠. 석사를 마쳐도 OPT 졸업 후 취업 비자 기회를 활용해야 하는데 H1B 비자까지 이어지는 게 쉽지 않습니다. 3. 박사는 NIW 영주권 신청에도 유리. 박사 학위가 있으면 NIW 국익 면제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석사만으로는 NIW 신청이 어려워서 결국 취업 비자 H1B나 다른 경로를 찾아야 합니다. 즉, 미국에서 장기적으로 살 계획이라면 박사가 유리한 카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석사가 좋은 경우, 물론 전공과 상황에 따라 석사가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STEM 석사는 OPT 3년 연장이 가능해서 취업 기회가 늘어납니다. MBA 같은 경우는 기업에서 선호하고 연봉이 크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미 한국에서 경력이 있고 빠르게 미국 취업이 목표라면 석사도 나쁘지 않죠. 결론, 미국에서 오래 살고 싶다면 박사가 가성비가 더 좋다. 비용 부담 없이 공부 가능. 취업 후 H1B나 영주권 신청이 유리. 연구직, 교수직 같은 상위 직군 가능. 하지만 빠른 취업이 목표라면 전략적으로 석사를 선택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신의 목표와 상황을 잘 따져보고 결정하세요. 참고로 미국 유학 가는 한국인들은 대부분 박사까지 합니다. 한국 문화는 학벌 사회라서 박사를 너무 인정해줘서 그렇죠. 그리고 미국 유학 가는 인도인들은 대부분 석사만 하고 취업합니다. 인도와 미국의 물가 차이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는 거겠죠. 다 자신만의 길이 있으니 잘 선택하시고 석사만 하고 미국 취업하는 이공계 루트라면 인도인들이 선택하는 전공이 취업이 잘 됩니다. 뭘까요? 컴퓨터 사이언스 석사입니다.